그죠?
아,
만약에 어머니가 TV 보시려면은 이 정도에서 보시는 게 낫죠, 그죠?
아, 그
아,
TV 바로 그죠?
내려가고 올라가고 높으니까 내가
어,
예, 예, 그러니까 조절 가능한데 공간을 좀 띄시는 게 낫죠.
내린 것이 좋아요.
이런데 특히 부딪힐 수
예, 예.
음,
있으니까요. 그리고 뭐 이렇게 머리 이렇게 TV 보실 때 그리고 근데 이렇게 상체에서 오면은 다리가 내려와요.
음,
그래서 다리 부분을 조금 올려주시는 거예요.
음.
그러면은 편안하게 TV 볼 수 있고 나- 내려오니까요. 그리고 내리실 때는 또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내리시면 돼요. 자,
이거는 내릴 때는 빼야 되겠네.
그죠, 그죠. 근데 일단은 만약에 뭐 어르신 이제 만약에 이제 여기도 누운다 그러면은 얘를 빼주는 거야 다리 쪽만. 굳이 여기 상판까지 뺄 필요 없잖아요.
음,
그죠? 얘를 이렇게 밑으로 놓는 거예요.
음,
아, 옆으로 가고 그런 건 이건 아니구나.
그거는 그 위험해요. 모래 끼는 경우가 많아요.
음.
사고 어르신들. 예. 그래서 탈부착식이에요.